성공의 필수적인 요소들은 모두 성공에 관한 생각에 담겨 있다. 믿음을 지키고 확신하며 성공이라는 단어를 계속 되새겨라. 그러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잠재의식을 구축할 것이다. 진정한 승자란 인생 경영에 성공한 사람을 말한다. 삶에서 오랫동안 평화, 기쁨, 즐거움을 누린다면 이를 성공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좋은 것을 끝없이 경험하는 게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한 생명이다. 평화나 조화, 진실, 안정, 행복 등은 삶에서 실제로 존재하지만 눈으로 볼 수도 손으로 만질 수도 없다. 모두 자아의 심연에서 나온다. 그리고 이러한 좋은 자질을 키워나가는 것은 잠재의식의 하늘에 보물을 쌓아놓는 것과 같다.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그 일을 하는 것이다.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전 세계가 나를 추앙하더라도 스스로에게 성공했다고 말하지 못할 것이다. 자기 일을 사랑하면 그 일을 열심히 하려는 의욕이 든다. 정신과 의사가 되고 싶다면 의사 면허증을 따서 벽에 걸어놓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정신의학 분야의 최신 동향을 따라가고 학회에 참석하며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끊임없이 연구해야 한다. 다른 병원을 방문하기도 하고 최신 학술 논문도 읽어야 할 것이다. 다르게 표현하면 환자의 안녕이 최우선이므로 인간의 고통을 경감해주기 위해 가장 최근에 나온 기법을 공부해야 한다. 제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원하는 걸 모르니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기가 어렵네요. 좋아해서 노력을 쏟을 만한 분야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런 의문이 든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잠재의식에 도움을 청하자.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은 제가 있어야 할 자리를 알려줍니다. 이 기도를 차분하고 긍정적으로 애정을 가지고 반복해보자. 믿음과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면 느낌이나 예감을 받거나 어떤 방향으로 이끌려가는 경향을 발견할 것이다. 이게 바로 기도의 응답이다. 응답은 내면의 깨달음의 형태로 분명하고 평화로우며 조용하게 다가올 것이다. 성공을 향한 두 번째 단계는 특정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화학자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다고 하자. 학생은 화학의 세부 분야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전문화한 후 시간과 정성을 바쳐야 한다. 열정이 있다면 그 학생은 자신이 택한 분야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싶을 것이다. 일에 열렬한 관심을 가져야 하고 이를 통해 세상에 이바지하려는 마음도 있어야 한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에 열성을 다하는 태도와 먹고 살기 위해 일을 하거나 그럭저럭 살아가면 된다라는 마음가짐에는 큰 차이가 있다. 그럭저럭 살아가는 태도로는 진정한 의미의 성공을 할 수 없다. 인간의 동기는 더 의미 있고 고귀하며 이타적이어야 한다.
다른 사람을 위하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풀어야 한다. 세 번째 단계가 가장 중요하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개인적인 성공을 위한 일이어서만은 안 된다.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는 안 되고 인류에게 유익해야 한다. 내 아이디어는 세상을 축복하거나 세상에 봉사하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 나의 이익에서 세상의 이익으로 흐르는 하나의 회로가 완전하게 형성되어야 한다. 일단 회로가 완성되면 그 아이디어가 몇 배의 축복이 되어 돌아온다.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일한다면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회로는 미완의 상태로 남을 것이다. 겉으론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반만 완성된 삶의 회로 때문에 한계에 부딪히거나 질병에 걸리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